<laughs> 그제 신랑 옆에 ngồi xích vô, không té được đâu. Trời ơi.
저희가 온 곳은 방랑 글램핑장이라는 곳인데 호치민에서 차가 좀 많이 막혀서 오래 걸렸어요. 네. 근데 신부님도 좋아하는 곳이라서. 네, 마침내 도착했습니다. 와, 날씨 너무 좋다. 신기하게 타조도 여기서. 안녕? 밥 먼저 먹고 사진 찍고 구경하고 할 것 같아요. 오늘 날씨 진짜 예술이네요. 너무 뜨겁지 않고 그렇다고 구름 때문에 사진이 안 나올 것 같지도 않고. 이번에 여행은 날씨가 너무 잘 도와주는 것 같아요. 통역이 새 괴롭히고 있어. <laughs> 밥 먹으러 갑니까?
밥? 아니야. 물 먼저.
물 먼저. 아까 갔던 곳은 식당이 아니고 약간 마트 같은 곳이었고, 저기 보이는 곳이 식사하는 곳입니다. 어? 이곳에서 밥을 먹어야 합니다. 여기 있는 메뉴 보고 저기 전화번호로 전화해서 주문하면은 여기 테이블로 가져다 주나 봐요.
Vậy cho em lẩu cá lăng măng chua đi. Có cánh gà chiên hay gì không?
신기한 시스템. 네, 저희는 여기 자리 잡았습니다.
Có tôm để tôm sườn nè. Được, để làm cái gì chị? Có số tài khoản cho em xin đi, Tây Ninh.
오늘 저희 점심입니다.
Em
뭐 많아요.
ở đâu ạ?
와, 푸짐하다. 이게 육수인가 보네. 네.
Cái gì vậy mẹ?
<laughs> 하트 해줘, 큰 하트. Không cái, không má cái. À. Rồi chưa trời. Mày kêu chồng mày má. 아, 여보. <laughs> 여보 누구 알려줬어요? 어? 사장님 알려줬어요? 천천히.
본인이 알고 한 거예요.
아유, 여보 물었네요. 가세요.
네.
센스 있네. <laughs> 말 안 통하는데 다 이해하네요.
손짓하면 다 있잖아요.
<laughs> Rồi vô đi. <laughs> Nhìn nó phèn. <laughs> Ê, nhìn nó phèn. <laughs> 저기까지도 여기만이요.
어.
네.
그렇게 안 깊은 것 같네요.
Trời đẹp quá, nhìn nè, em nhìn nè.
Ừ, ừ.
Đúng không? Rồi đằng kia cái núi nè.
Ờ, có thấy được không?
Thấy. Nè.
Cháo em không thấy.
Nè.
À à. Ờ, thấy thấy.
Thấy không?
Cát.
Cái mẹ.
마지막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우, 감사합니다. 역시 어머니가 단골이시니까 많이 챙겨주네요. 오늘 마지막 저녁은 한국관에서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우셨어요?
네, 즐거웠습니다.
행복했어요?
너무 행복합니다.
얼마 안 남았다고요. <laughs>
그러게요. 행복하면서도 슬프네요.
그쵸?
예,
이럴 줄 약간 사람들이 약간 그렇게 생각하잖아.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어떻게 며칠 만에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근데 그런 마음이 들지 않아요? 솔직히?
전혀 안 들진 않죠.
안 들진 않죠가 아니라 많이 드는 것 같은데 되게 아쉬워하는 것 같은데 신랑이? 아니세요? 내가 잘못 봤나?
아니, 맞아요.
그렇죠? 그냥 이 신부를 놓고 가려니까 막 마음이 애리잖아.